친구들, 반가워요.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잘 들어보아요. 오늘 배울 말씀은 하나님 나라는 예수님 이름의 능력으로 전파돼요예요. 말씀 속으로 슝 들어가 볼까요?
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. 사도행전 삼 장 육 절 말씀.
한 푼만 주세요. 한 푼만 주세요. 저는 태어날 때부터 걷지 못해 이렇게 여러분들의 도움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. 저에게 한 푼만 나누어 주세요. 아, 미안하지만 요즘같이 어려운 때는 나 쓸 것도 모자라요.
아, <clears throat> 갈 길이 바빠서 이만.
그냥 가지 마시고 절 좀 도와주세요. <laughs> 저, 저기 선생님, 저는 걷지도 못하는 사람입니다. 한 푼만 도와주세요. 아니, 어떻게 걷지도 못하는데 이 성전 앞까지 오셨습니까? 저의 사정을 아는 제 친구들이 매일같이 성전 앞에 데려다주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라도 먹고 살아야 하기에. <laughs> 아이고, 딱한 상황이네요. 내게 은과 금은 없어요. 하지만 내게 있는 것을 당신에게 줄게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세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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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도 안 돼요. 정말 일어날 수 없는 일이에요. 이건 기적, 기적이라고요. 하나님, 하나님 감사합니다. 하나님이 절 고쳐주셨어요.
아니, 저 사람은 성전 문 옆에 있던 거지 아니야?
맞네, 맞아. 그런데 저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못 걷는 사람이었는데. 맞아요. 아니, 근데 어떻게 저렇게 걷고 뛸 수 있는 거죠? 우리가 헛것을 보고 있는 건 아니죠?
우리 모두 같은 것을 보고 있으니 헛것은 아닌 것 같아요. 저기 베드로와 요한을 만난 뒤에 달라졌어요. 어서 저들에게 가봅시다.
당신이 이 사람을 고쳐주었어요? 어떻게 고쳐주었나요?
이것은 제가 한 것이 아니에요. 예수님이 고쳐주신 거예요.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믿음으로 이 사람이 나은 거예요. 예수님의 이름에는 능력이 있어요.
베드로와 요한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걷지 못한 사람을 고쳐주었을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에게 예수님 이름의 능력을 전했어요.
친구들, 성경 이야기 잘 들었나요? 지금부터 복습 퀴즈를 풀어볼 거예요. 잘 듣고 정답을 맞춰보아요. 첫 번째 퀴즈. 태어날 때부터 걷지 못하는 사람은 성전 문에서 누구를 만났나요? 정답은 짠! 베드로와 요한입니다. 두 번째 퀴즈. 베드로와 요한은 걷지 못하는 사람에게 누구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고 했나요? 정답은 예수님입니다. 세 번째 퀴즈. 베드로와 요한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하자 걷지 못하는 사람은 걷게 되었어요. 예수님의 이름에 무엇이 있었기 때문인가요? 정답은 능력입니다. 모두 모두 참 잘했어요. 예수님 이름의 능력을 믿고 가족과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멋진 친구들이 되어요.